안녕하세요 여러분, 누누티비의 누누입니다. 네, 제가 6개월 만에 다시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코로나에 확진이 되었었고, 그리고 학교 공부 때문에 좀 바빠서 못 찍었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엄마 함께 가는 여수 여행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여수 여행 많이 기대해주세요.
평균 60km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
여기는 성수미술관입니다. 성수미술관이에요. 여기는 차도 팔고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공간입니다. 내가 원하는 스케치를 골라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내가 창작한 그림을 그릴 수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그림을 그릴 때 필요한 준비물을 빌려줍니다. 아크릴 물감으로 색칠을 합니다. 2시간 동안 그릴 수 있는데 시간 제한이 있어서 아쉬웠습니다. 드디어 완성!
여기는 여수 아르떼 뮤지엄입니다. 미리 표를 예매하고 왔습니다. 드디어 미술관 안으로 들어가려는데 어두워서 무서웠습니다. 막상 들어가 보니 의외로 재밌었습니다. 친구야, 같이 가! 여기는 내가 만드는 바다입니다. 거북이를 색칠하고 컴퓨터에 스캔을 받으면 내가 그린 거북이가 바닷속으로 첨벙 하고 큰 화면에 보여집니다. 간다. 제가 그린 그림이 큰 화면에 보이니 정말 신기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신기해요. 컵을 들면 꽃잎은 없어지고 컵을 다른 쪽에다 놔두면 꽃잎이 생기는 게 너무 신기해요. 여러분들도 한번 와보세요. 여러분, 밀크티를 다 마셨는데 컵만 놓아도 꽃이 보일까요? 한번 해봤습니다.
일반 컵, 그리고 밀크티입니다. 생기네요. 아주 잘생깁니다. 역시 밀크티가 있어야 얘가 인식을 하고 꽃을 감싸는 이런 신세계. 이 그냥 컵에 밀크티 색이랑 비슷한 마스크를 넣으면 얘가 인식을 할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또 바꿔봤는데요. 또 자리를 바꿨지만 인식은 안 됩니다. 그래서 밀크티만 인식이 됩니다. 네. 실험 종료! 여기는 썬베드 카페입니다. 엄마가 찾아서 왔는데 생각보다 이국적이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기가 썬베드인데요. 네. 외국 해변 느낌의 썬베드. 네, 좋습니다. 여수 와서는 한 번은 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잘 먹겠습니다. 안녕. 불고기 샌드위치, 피자, 감자튀김, 와우! 블루 레모네이드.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먹을 회를 사가지고 갑니다. 하동으로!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어서 실수도 많았지만 즐거웠습니다. 앞으로 자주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그럼 여수여행에 기대해주세요.